루포 친구랑 메이크업 파우치 바꿔 보기. 일단 파우치 느낌부터 달라. <웃음> <웃음> 먼저 베이스부터. 에어 마키아. 오늘 처음 보는 브랜드네. 와 이거 맞아? 브론즈 <laughs> <laughs> 아니야? 그니까 컨트롤처럼 쓸수 있을 것 같아. <웃음> <웃음> Mine's like zero one. Yeah, that's the lightest. Oh my god. <laughs> This is crazy. 우리 <laughs> <그리고> 이거 차이 대박이다. <laughs> I can see that this is your fav. 바닥까지 보일 만큼 다쓴 거를 h i t i n a n I hit pan on everything. 음. 색감은 비슷하다. Oh, I feel 맞아. like this is the darkest shade yeah. here. Eyeshadow. It's uh. very cute and light. Fairy butter fairy. 얼마나 쓸수 있는 반쿠가? 한국 미국 상관없이 더럽게 쓰는 사람들은 더럽겠어. <laughs> I feel like the colors are kind of similar. similar. 약간 웜톤이다. 웜톤. 이거 네오 파우치 아니야? <웃음> <Yeah>. <웃음> 밴드 근데 블러쉬가 음. 아닌데 안 보이잖아. 아니 얼만큼 블러쉬를 칠한아이 진한... 정도는 돼야지 블러쉬. 어. 그리고 블러쉬 하나 더 있는데 이렇게 진한 걸 쓴다고? 덤블한 느낌으로 아, 한 번씩 쓴... 했는데 확실히 진하다. 너무 많이 바르면 술 취한 사람 되겠는데. 더스 확실히 더 풍성해. No glue. 이거 너무 길면 막 잘라야 되는데 this you can just like adjust. 한국에서 요즘 노글 no g 인기 참. 마지막 polite society. Amuse. 어 아, 이거 비슷한데? 어, 비슷한데. 응. 생각보다 안 진해. 어쨌든 파우치 바꾸기 끝.